수학 익힘책은 77쪽부터 79쪽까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스로 문제를 푼 다음 동영상을 재생하면서 답과 풀이 과정을 점검해 보세요. 1번입니다. 1제곱센티미터가 몇 개인지 세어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우선 가부터 구해볼까요? 이 작은 한 칸이 1제곱센티미터라고 써져 있으니까 그냥 개수만 세면 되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제곱센티미터입니다. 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로 가로로는 5개, 세로로는 3개이니까 3, 5, 15입니다. 다는 가로로 4개, 세로로 4개, 4, 4, 16, 다는 16제곱센티미터이네요. 표를 완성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를 이제 센티미터로 나타내면 되겠네요. 가만 구하면 되겠어요. 아까 여기가 7개였고 여기가 1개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표를 완성하면 가로가 7, 세로가 1, 그래서 넓이가 7. 가로가 5, 세로가 3, 그래서 넓이가 3, 5, 15. 다는 가로가 4, 세로도 4, 넓이는 4, 4, 16입니다. 이의 표를 보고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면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넓이가 나오는 거 보이죠? 그래서 가로, 세로라고 쓰겠습니다. 마지막 4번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무엇이라고 쓰나요? 이렇게 쓰기로 했었죠. 그래서 1제곱센티미터라고 읽습니다. 여기에서 요 작은 이 부분이 센티미터 뒤에 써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한 변의 길이가 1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1제곱미터라고 쓰고 이렇게 읽습니다. 제곱미터. 그 다음 여기서도 1m, 1m는 100cm, 100cm이니까 1제곱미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100 곱하기 100은 만이죠. 그래서 만 제곱센티미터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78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부피가 큰 직육면체부터 기호를 차례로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지금 가로와 세로가 모두 어떻습니까? 2cm, 5cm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고정되어 있지 않은 부분은 바로 여기 이쪽 면인데요. 이 부분이 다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길면 길수록 부피가 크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면 가장 긴 부분은 나이니까 나가 가장 부피가 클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가가 가장 클 거고 그 다음으로는 다가 가장 크겠습니다. 자, 부피를 비교한 방법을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세로와 높이가 고정되어 있으니까 가로만 비교했다라는 내용으로 적을 수 있겠습니다. 3번입니다. 크기가 같은 쌓기나무를 사용하여 두 직육면체의 부피를 비교하고 이렇게 부등호를 알맞게 써 넣으라고 했습니다. 지금 부피를 봤을 때 우리는 쌓기나무가 몇 개 들어갔는지를 먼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쌓기나무가 한 층마다 몇 개씩 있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세 줄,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줄 있어요. 그러면 한 층마다 15개씩 있는 거고 그게 두 층 있으니까 곱하기 2 하면 30이네요. 그럼 가는 쌓기나무가 30개 필요했고요. 나도 한번 세어볼게요. 나는 한 층마다 몇 개가 필요했냐면 여기가 4개, 여기가 2개입니다. 그럼 4, 2, 8. 그리고 몇 층이냐면 하나, 둘, 셋, 넷. 4층이네요. 그러면 8, 4, 32. 그러니까 나의 부피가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이제 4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가와 나의 크기가 같은 과자 상자를 담아서 부피를 비교하려고 한대요. 상자 가에 담을 수 있는 상자는 몇 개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지금 과자가 몇 개 들어가는지 대충 이렇게 파란색 금으로 잘 나타나 있는데요. 요걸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우선 과자가 하나, 둘, 셋, 여기엔 3개가 들어가고 세로로는 하나, 둘, 셋, 넷, 5개가 들어가요. 그러면 한 층마다는 3, 5, 15개씩 한 층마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한 층, 두 층, 세 층 있으니까 15 곱하기 3만큼 과자가 상자가 들어가겠네요. 45개만큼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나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나는 1층에 보면 2개, 하나, 둘, 셋, 넷, 4개이니까 한 층마다 8개씩 들어가요. 4 곱하기 2니까요. 그리고 층은 하나, 둘, 셋, 넷이니까 8 곱하기 4는 32개의 과자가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러면 답을 써보겠습니다. 가에 담을 수 있는 과자 상자 45개, 나에 담을 수 있는 과자 상자 32개. 무엇이 더 부피가 큰가요? 가가 더 많이 들어가니까 가가 더 큽니다.
직접 맞대어 부피를 비교할 수 있는 상자끼리 짝을 지어보고 그 이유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학생이 힌트를 주고 있어요. 가로와 세로는 같으니까 높이만 비교하면 되겠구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상자들 중에서 바로 맞대서 부피를 비교하려면 가로나 세로 혹은 높이랑 세로, 가로랑 높이 이런 식으로 세 가지, 가로, 세로, 높이 중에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는 고정으로 똑같고 하나만 다른 것은 대서 비교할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짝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선생님은 나와 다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그 이유는 여기 4, 여기도 4, 여기도 5, 여기도 5. 오로지 다른 거는 높이입니다. 그래서 빗대어서 이렇게 바로 나란히 놓고 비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또 무엇이 비교가 가능해 보이냐면 선생님은 가와 나도 비교가 가능해 보이네요. 왜 그렇습니까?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네, 여기 나도 여기가 6cm고 여기가 4cm예요. 가도 마찬가지로 6cm에 4cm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로 부분, 세로 부분이라고 하면 좋겠죠? 세로 부분만 비교하면 되니까 가와 나도 맞대어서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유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와 다는 어디와 어디가 같습니까? 가로와 세로가 같지요? 나, 다는 가로와 나와 다는 가로와 세로가 같으니까 높이만 이렇게 맞대서 비교할 수 있고요. 가와 나는 높이와 가로가 같으니까 맞대서 세로 부분만 비교하면 됩니다. 오늘의 수학 익힘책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